어, 반응 아이콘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반응 아이콘은 어디에 있냐 하면은 피씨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 하단에 그 채팅이 있었던 그 버튼의 가장 우측 끝에 보시면 반응이라는 아이콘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반응이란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게 되면은 지금 보이는 화면처럼 여러 가지 반응 아이콘들이 있을 텐데요. 여기에서 하나만 저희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이 손들기라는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손들기. 이 손들기가 어떤 거냐면은 우리 그 오프라인 강의를 하게 되면은 내가 궁금한 게 있거나 문의할 게 있거나 할 때 이렇게 손을 들어서 의사를 표현하시잖아요. 그것과 동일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일단 첫 번째로는 대화를 하기 위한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런데 여기 계신 분들께서 서로 조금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테지만 내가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좀 처음 보는 사람과도 좀 편하게 대화할 수 있을 만한 대화 소재 일곱 가지를 알아보고 그것을 바탕으로 저희가 좀 일종의 활동을 일 대일로 우리가 소모임으로 들어가서 활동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저희 슬라이드 장표에 이미지가 뜰 겁니다. 이미지의 명칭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 이미지가 의미하는 대화 소재는 무엇일지를 채팅창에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굴뚝 위에 장갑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장갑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장갑이 의미하는 건 뭘까요? 아, 어, 이명환님 맞추셨습니다. 이명환님 직업, 맞습니다. 직업. 이쪽에 약간 소방장갑인데 일을 할 때, 소방장갑은 소방관 분들께서 일할 때 쓰시잖아요. 그래서 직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협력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게임을 함께 할 건데요. 게임 이름은 바로 사막에서 살아남기라는 게임입니다. 좀 commitment 되는 그런 활동을 해보려고 해요. 우리가 어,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직무 몰입도입니다. 그러니까 회사에도 헌신하고 우리가 업무에도 몰입되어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업무에 굉장히 몰입되어 있고 회사에도 굉장히 공헌하고자 하는 그런 태도가 높은 상태를 engagement 되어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이러기 위해서는 일단은 그 사람이 어, 개인으로서 가치감을 느껴야 된다고 합니다. 조직에 있어서, 팀에 있어서. 그리고 어, 내가 하는 업무나 나 자신에 대해서 자신감을 느껴야 되고, 내가 주도적으로 일한다, 주체성을 느껴야 되고, 내가 여기에 소속되어 있다라는 소속감을 느끼는 것이 engagement, 업무 몰입, 직무 몰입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 가치감을 느끼고 내가 좀 자신감을 얻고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활동을 하나 해보려고 하는데 바로 인터뷰입니다. 네, 인터뷰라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일 대일로 들어가서 대화를 나누실 건데, 이번엔 어떤 대화를 나눌 거냐면은 지금 장표에 보이듯이 그동안 일을 하시면서 느끼셨던 고충, 보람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네, 우리 소회실에서 네, 서로 인터뷰를 마치고 네, 돌아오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아우, 굉장히 웃고 계신 모습을 보니까 좋네요. <laughs> 네, 화목한 이야기를 나누셨다라는 것을 표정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채팅창에 우리 함께 오늘 참여하신 그리고 함께 같이 일하고 있는 동료분들께 이렇게 칭찬과 격려, 지지의 멘트를 우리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